좋습니다. 뒤로 빠지고. <laughs> 아니 이거 뭐야? 계속 쏴, 계속 쏴, 계속 쏴, 계속 쏴, 계속 쏴버려. 아니 이거 말이 돼 님들? 안녕하세요, 보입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피어스가 드디어 떴습니다. 오늘은 피어스를 한번 얻어보도록 할 건데 어, 티켓으로 일단 게임을 해볼 만큼 하고 못 얻는 상자는 제가 상점에서 따로 현질을 해가지고 피어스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지지랑은 다르게 랜덤 큐로 해도 승률이 좀 잘 나올 것 같거든요. 지지랑은 다르게 성능이 좀 좋아 보이기 때문에 그냥 칼픽 박아요. 일단 가젯은 이게 좋은 것 같고 스타파워가 좀 애매한데 스타파워는 좀 써봐야 알 듯. 아, 형이 보여줄게 피어스. 첫 판이기 때문에 좀, 아니 두 번째 판이다. 두 번째 판이기 때문에 살짝 못할 수도. 밑밥 한번 깔고 가고. 나이스. 튕겨. 그렇지. 이거 생존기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 마지막 탄환. 그렇지. 마지막 탄환 맞추면 느려지죠 상대. 궁극기 써주고. 어, 포탄 사라지는 초가 얼마나 되지? 안 사라지나 안 먹으면? 깜빡이고 사라지네요 바로. 오케이. 야, 이거 밀치기 좋은데 마지막 탄환만 이렇게 남겨두면은 너무 좋은 거 아님? 그래, 궁극기 한번 써주자. 그렇지. 사이드에서 빵, 빵, 빵. 그렇지. 피어스는 근데 좀 다른 캐릭터에 비해 메커니즘이 좀 잘 쓰려면 어려운 편인 것 같아가지고 얘는 게임을 좀 많이 해봐야지 좀 더 좋은 모습으로 할 수 있겠다. 이런 식으로. 오케이. 일단 뭐 캐릭터가 일단 저격수여가지고 막 어렵지는 않네요. 근데 이제 좀 더 디테일하게 쓰려면은 운영이 달라야 돼. 아, 첫 상자깡 일단 실패로 끝납니다. 오, 상대 탱커 상대로도 한번 보면 좋을 것 같다. 마침 탱커가 나와줬어요. 이렇게 하고 에모 장전해주다가, 에모 장전이 이게 느린 편은 아닌 것 같아요. 한 번에 세 발을 장전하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느린 것 같진 않거든요. 뭐야, 탄환 흡수해오는 거 아니었냐? 흡수해오는 건 줄 알고 쐈는데 아니었나 보네요. 네, 이해도 이슈. 나는 떨어진 탄환 다 주워올 줄 알았어. 야, 에모 세 발로 부활? 일단 이거 좋아요. 에모 세 발로 부활하는 거. 나이스. 야, 잠깐 데미지 모임! 뭔 데미지였어 방금? 야, 궁극기 능력을 몰라서 그런가? 데미지가 왜 이렇게 셌지 방금? 오호. 이제 요런 묘미가 있거든. 또 신캐 하다 보면은 모르는 거 발견하는 그런 재미. 어, 포탑 때리면은 탄환을 안 돌려주네요. 이건 반칙이지. 맞춰주고 이렇게 막타딜로만.
그렇지. 어, 총알이 절로 가버리면 나이스. 아, 이거 좀 더 잘 써보고 싶은데. 좀 더 멋있게 쓰고 싶은데. 어, 이게 자동으로 나가는 총알 맞추는 것도 데미지가, 아니, 궁극기를 채워주네요. 나이스! 가젯을 한 번도 안, 안 썼어요. 한 번 썼다, 한 번. 마지막 총알만 밀쳐버리고 패스. 어? 아, 나이스. 상대 대리를 실수해가지고 안전하게 저희가 골을 가져갔습니다. 개꿀. 자자자, 갑니다. 이번엔 두 번째 스타 파워로 바꿔서 왔고요. 한번 이런 맵에서도 한번 해줘요. 탄환 주면 이속이 뭐 요 정도 증가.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뒤로 빠지고. <laughs> 아, 이거 뭐야? 야, 잠깐만. 개 좋은데 이거? 노란 탄환으로 계속 쏘니까. 이거를 탄환 장전해주고. 와, 잠깐만. 이거 인트로 갑시다. 개 좋은데? 와, 뭐야 뭐야 뭐야. 와. 아, 레전드 매드무비 하나 찍었다. 이런 느낌으로 좀 연사식으로도 게임할 수 있겠네요. 근데 메커니즘은 좀 더 게임을 해야지 더 맛있게 이해할 것 같아. 어, 상대도 피어스다. 팀 팔일팔이 아니고 칠일칠. 나이스. 나이스. 이걸로 궁극기 써서 ammo 충전해주고. 나이스. 여기선 장전을 좀 해줄게요. 근데, 두 대, 그렇지. 근데 노란 총알로만. 네. 이런 식으로 좀 노란 총알로만 싸워주겠습니다. 최대한. 막을 수 있을까요? 어! 오. 어, 형이야? 야, 피어스 좋은데, 님들? 사기 냄새 뿔뿔 나는데? 하나. 노란 총알로, 노란 총알로, 그렇지. 노란 총알로, 까비.
오, 오, 노란 총알, 노란 총알, 노란 총알, 까비. 공이 써가지고 잡아요. 노란 총알, 나이스. 노란 총알, 노란 총알. 아! 아, 이거 노란 총알. 오! 뭐야! 랜덤 큐 치고 굉장한 슛이었어요. 노란 총알 메커니즘만 좀 더 잘 이해하면은 상당히 좋을 것 같은데. 아이고, 가젯을 썼어야 되는데 이해도 이슈. 어. 노란 총알, 노란 총알, 노란 총알, 노란 총알. 어? 이거 회복하면서 쏠 수 있는 게 좋다. 회복하면서 물약 먹으면 상대에 데미지를 줄 수 있잖아. 어, 선물 상자 재물하고 상자깡. 이게 세 번째 상자거든요. 두 번째 상자에선 제가 스킨을 하나 뽑았습니다. 실수로 녹화를 안 눌렀는데 에잉 망했고 이번 상자. 아, 아, 이상한 스프레이 주지 말라고. 이번 상자깡도 실패. 여러분, 제가 일 가제도 써봤는데 일 가제 에모가 안 사라져요. 보여드림. 진짜 무한 에모야. 가제 써주고. 와, 이거 말이 돼? 에모 장전 속도가 없는 캐릭터가 있다? 와, 아니, 저 총알 계속 쏘고 있어요 지금. 한 번 더 쏴. 계속 쏴. 계속 쏴. 계속 쏴. 계속 쏴. 계속 쏴. 계속 쏴. 쏴버려. 아니, 이거 말이 돼, 님들? 이런 것도 인트로 같다. 써주고. <laughs> 야, 이거 개사기 가제! 근접해 있으면 이 가제 쓰고 아니면 일 가제 쓰고. 개사기 가제. 와! 우와, 총알이 몇 발이야 이거. 와! 그냥 계속 쏴, 계속 쏴, 계속 쏴. 아니, 에모가 끝이 안 나.
와, 미쳤다. 아니, 야, 피어스 개사기네. 여기서 피어스 뽑을 때 됐다 이제. 아, 진짜. 어, 뭐야, 쟤 벌써 스킨이 있어? 안되겠다, 보여줘야겠다. 무한에모 피어스. 딱밤 딱밤. 궁극기. 그렇지. 평타. 그렇지. 관통 관통. 그렇지. 마무리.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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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잠깐 실수했는데. 나이스. 이 정도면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빼어 가지고. 근데 나이스. 아니, 개 좋은데. 혼자 주세요. 반 아니네. Let's go. 아, 언제 나와? 뭐야, 이 쓰지도 않을 것 같은 상자 프로필 아이콘. 자, 피어스 챌린지 스무 판 중에 열여섯 판 십육 승 이 패를 했고, 어차피 상자 하나 더 얻어봤자 패키지 세 개 사야 되는 거는 달라지지 않기 때문에 아니네요. 보석 하나 아낄 수 있네요. 근데 뭐 얼마 차이는 안 나니까 그냥 사볼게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개 뽑아보고 여기서 뜨면은 본전이거든. 어? 상자 숫자가 팔이었어. 오! 씨, 아니잖아 이거. 여기서 떠도 본전. 왜냐? 삼만 원짜리가 원래 피어스 스킨 가격이기 때문에 지금 딱 이게 삼만 원 보석이거든요. 오? 야, 떴다. 진짜다 이거는! 아니 무슨 스킨이 세 개가 있어. 원래 하나에 크로마 두 개 아니냐고. 넌 안 나왔고. 아하, 다시가 나올 수밖에 없다. 텀블링. 아, 피어스만 나오면 되는데 진짜 이제. 또 첨블링. 첨블링 또? 첨블링 왜 이렇게 잘 나와? 솔직히 피어스 아니면 관심 없거든. 또 첨블링. 아, 안 떴다. 이러면은 두 개 까면은 뽑긴 뽑네요. 두 개짜리 까보겠습니다. 어차피 안 나올 것 같으니까 그냥 빠르게 까주고 여기서 받아주겠습니다. 피어스 오케이. 바로 만렙까지 달려주도록 할게요.
초스피드 레벨업. 스타파워랑 가젯도 다 사주면서, 아니다, 가젯은 제가 스타드롭에서 뽑아오겠습니다. 열네 개 중에 하나는 나오지 않을까? 하나만 나와도 그래 천골드라 본전이거든. 천골드 아낀 거라. 제발 신화 한 번만 떠줘. 신화. 오! 아, 여기서 왜 피피형이 나와? 말도 안 돼. 결국 뽑지 못했습니다. 그냥 가젯을 돈으로 사죠. 아쉽지만. 오늘 피어스 뽑고 리뷰까지 해봤는데 개인적으로 좀 사기 저격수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